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자 사월 십팔일 여러분들과 이 제주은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렇게 고점 찍고 나서 주가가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박스권 상단을 웬만하면 돌파 못하고 있는 시점, 최근에도 이렇게 돌파를 시도했지만 다시 한번 이 박스권 밑으로 주가가 내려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지금이라도 이 박스권 상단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아직까지 홀딩 유지하면서 이 박스권 돌파를 노려볼 수 있는 건지 많이들 질문 주셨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어떤 호재를 통해서 주가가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반등을 해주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제주은행에 대한 전망 어떻게 바라보셔야 되는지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최근 저점에서 거래대금 실리면서 주가가 반등해준 이유에 대해서 알고 가셔야겠죠. 이렇게 주가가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국내 정부에서 지금 기업 value-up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value-up 프로젝트가 뭐냐? 이 value-up 프로젝트라는 게 국내 기업들이 이 자산 가치 대비 주가가 저평가가 되어 있다, Korean discount를 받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해소하고자 정부에서 지금 저 피비알 종목들 위주로 이렇게 주가를 부양시키기 위한 다수의 정책들을 내고 있습니다. 즉 이렇게 정부가 발벗고 나서서 즉 이렇게 정부가 발벗고 나서서 저 피비알, 이 저 피비알 종목에 대해서 저평가를 해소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들을 시행하면서 실질적인 주가 부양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 정부의 핵심적인 수혜 종목으로 이 제주은행이 부각되면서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대량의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해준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바로 직전에 작년 시월 달경에 이미 한번 저점 찍고 거래대금 들어온 이후 이 하락 추세를 횡보 추세로 전환하는 거래대금이 들어온 이후에 바닥을 다지고 있었던 종목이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주은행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확실하게 다지고 저점에서부터 이미 수급이 들어온 시점에 확실한 재료, 정부 정책의 수혜주로 부각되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횡보기가 앞으로도 조금 더 길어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박스권 고점 구간인 이 만 오천 원대 충분히 뚫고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이 제주은행 지금 단기적으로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지금 이 만 오천 원 밑으로 내려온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선 매도 이후에 주가가 만 삼천 원 밑으로 내려왔을 때 이 만 이천 원 부근까지 주가가 내려오게 된다면 다시 한번 매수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박스권 매매를 진행하면서 수익을 챙겨 가셔야 되고요. 단순히 이렇게 박스권 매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박스권 고점 라인인 만 오천 원 충분히 뚫어줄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만 오천 원 부근까지 왔을 때 단순히 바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시장 분위기를 보면서 어떤 재료들이 나왔고 이 거래 대금에 대해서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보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앞으로 이 만 오천 원 구간에서 만 이천 원 사이 이 구간대가 박스권 매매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저점까지 내려오면 매수, 이 만 오천 원 구간에서 매도, 이렇게 박스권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지만 이 정부 정책에 대한 핵심적인 수혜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고점대 뚫어줄 수 있는 만큼 만 오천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와 주었을 때는 거래 대금뿐만 아니라 시장 종합적인 분위기 보면서 여러분들이 홀딩을 유지할지, 지금 매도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 눌림을 기다릴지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주가가 만 오천 원까지 올라왔을 때 뚫고 올라가는 건지 주가가 다시 한번 눌리는 건지 혼자서 확인하시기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매일같이 여덟 시 반부터 방송을 키고요. 이 제주은행에 대해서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호재들이 새로 나왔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이야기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만 오천 원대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홀딩을 유지해야 되는 건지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고요. 이렇게 제가 매일같이 제주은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제로 제주은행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지금 백팔십 분이 넘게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고민하실 필요는 절대 없고요. 언제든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실제로 제주은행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여러분들이 소통을 하시고요. 언제든지 저한테 물어보실 수도 있다는 거죠. 지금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제주은행이라고 적어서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여기 제주은행에 대해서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해서 모두 정리해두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대응 방향까지 모두 정리되어 있는 이 보고서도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부분들, 이렇게 저점에서 들어왔던 수급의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 모두 확인을 하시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알아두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시라는 거죠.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이 부분 모두 알아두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시고요. 보고서를 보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주은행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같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장 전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오늘도 지금 홈페이지 들어와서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과 지금 하단에 배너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배너가 움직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여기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이 되어 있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와이아이케이와 에스티아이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고요. 오늘도 장전인 여덟 시 오십삼 분 이백육십오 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와이아이케이는 지금 상한가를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지금 전량 시가 매수 이후 백 퍼센트 홀딩하면서 내일 추가 상승 노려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에스티아이 마찬가지로 장중에 오늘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큼 올라가 주었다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은 매수 이후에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백 퍼센트 모두 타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셨을 거고요. 이렇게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장중에 강하게 이렇게 상한가를 들어가 주었을 때는 이렇게 단타의 관점으로 매수를 했더라도 장중에 강하게 상한가를 들어가 주는 경우 제가 여러분들에게 내일 그 다음 날 여러분들이 추가 상승 가져가실 수 있게 끝까지 매도 지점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거고요. 하지만 이렇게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제가 타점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지만 내가 직장 때문에 시간이 매일같이 시간을 내기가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지금 시장 분위기에 지금 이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낸 종목에 대해서도 함께 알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이번에 세력들이 저점에서 대량 매집한 부분 수급에 대한 확인을 모두 했고요. 지금 재료를 보시게 된다면 이 에이치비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고성능 반도체 관련 핵심 종목들이 모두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저점에서부터 주가가 반등해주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에이치비엠의 핵심 부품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 이 개발이 완성되었을 때 독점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핵심 부품에 대한 재료를 가지고 있고 또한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에 대한 확장 준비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이번 오월 달부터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 현재 차트를 보셨을 때 여러분들이 이 눌림 구간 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해서 지금 매수 구간부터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죠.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엔비디아와 이 반도체의 핵심적인 기업인 엔비디아와의 협력 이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에이치비엠의 핵심 부품 개발뿐만 아니라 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이 확장이 되었을 때 추가적으로 이 엔비디아와 협력했던 이력이 부각되면서 더욱더 강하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게 제가 모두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스윙 혹은 단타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스윙 종목들 혹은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주실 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특히 최근에 내가 매수하기만 하면, 매수하면 주가가 떨어지고 매도하면, 매도하고 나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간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십삼 년 동안, 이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기법들과 여러분들이 재료 확인하는 방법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아실 수 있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면서 이 기법들에 대해서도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배워갈 수 있는 이 기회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